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보니앤클라이드에서 클라이드 역을 맡은 샤이니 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희 보니앤클라이드의 매력은 젊음입니다. 무한한 젊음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예. <laughs> 예, 젊음. 젊음, 이쪽 젊죠? 예. 젊음 만끽하세요. 젊음, 청춘, 열정. 예, 뜨거운 열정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키스씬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어, <laughs> 보니 또 한 분.
네, 저희 작품 정말 어, 섹시하고요. 어, 볼거리가 굉장히 많고요. 골이 나옵니다. 근데 무슨 골인지는 와서 보시면 알겠습니다. <laughs>
멈춰버린 것 같아. 나만 빼고 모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. 너를 바라볼 때마다 항상 그래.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아. 너는 달콤하고 새콤하면서 봄날처럼 싱그러워. 겉모습이랑 다르게 속은 너무 부드러워. 그런 널 어떻게 내가 싫어할 수 있겠니? Yellow lemon pie, 바라만 봐도 나 행복해. 겹겹이 쌓여서 알 수 없는 네 맘 같아. 그래서 또 보고파. Yellow lemon pie, 상상만으로도 행복해. 어느새 사르르 녹아버린 내 맘 같아. 그래서 또 보고파.